아예 통가발을 머리에다가 접착시켜 버리는, 머리에 손을 어떻게 넣든 트러블이 있어. 여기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입니다. 오늘 원피스는 마나비스 세븐 제품입니다. 너무 예쁘죠? 유튜브의 세계는 정말 넓기도 넓어서 탈모 빈모인들을 위한 가발을 리뷰하는 채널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가발이 또 여러 가지 타입이 있는데 클립식 가발도 있고 접착식, 고정식 가발이 있다고 합니다. 이 접착식 가발이 정말로 접착제로 가발을 붙여버리는 그런 가발이라고 해요. 저는 이런 것까지만 알고 있었는데 미국에서는 아예 통가발을 머리에다가 접착시켜버리는 그런 서비스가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갔다 와봤습니다. 지금부터 같이 가시죠. JJ님과 함께 다이어트 캠프를 갔다 오고 나서 이곳에 찾아갔는데요. 로스앤젤레스 시내에 있는 헤어퀸이라는 가발집이었습니다. 여기를 어떻게 알게 됐냐면 JJ님이랑 이전부터 이거 다이어트 캠프 갈 준비하고 있을 때 JJ님이 저도 이전부터 가보고 싶었던 곳이 있는데요 하면서 이렇게 보여주시는데 가발을 머리에다가 붙여버리는 이런 서비스인데 여기가 본인이 찾아보셨던 곳 중에서 가장 퀄리티가 좋은 가발을 쓰고 또 붙여주는 퀄리티도 되게 깔끔하게 잘 붙여주는 것 같더라. 적어도 인스타그램 상에서는. 이러셔가지고 그래 우리 다이어트 캠프 끝나고 같이 가봅시다 하고선 같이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차를 해놓고 여기 매장에 척척척 걸어가고 있는데 한국이 중공업이 발전하기 전에는 재봉, 가발 이런 경공업 중심의 경제 체제였잖아요. 육남매 이런 드라마 보면은 머리카락 파는 얘기도 나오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했죠. 그래 봉제 이런 거는 전 세계 사람들이 옷은 안 입는 사람이 없으니까 요거 옷 수출해가지고 한 나라가 먹고 살 만큼이 되는 거 알겠어. 그런데 가발 산업이라는 거는 솔직히 이렇게 가발을 자주 쓰는 사람이 나 말고는 주변에 그렇게 많이 있지도 않고 가발만으로 대한민국이 먹고 살만치가 되었었던 거라고 하는데 조금 의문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아하, 경공업 사회였던 한국이 어떻게 가발을 팔아서 먹고 살 수 있었느냐. 제1시장이 미국이었기 때문이었다. 이 살롱이 있는 길 자체가 전부 다 가발집이더군요. 아, 가발집마다마다 손님들이 엄청 많습니다. 아하, 이렇게나 가발 수요가 미국에선 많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여튼 그 중에서 이 헤어퀸 집에다가 미리 예약을 하고선 들어갔습니다. 그랬더니 입구에 이렇게 가발들이 전시가 다 돼 있어요. 스타일도 정말 다양하죠? 가발 목을 졸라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 집만의 시스템인지 아니면 다른 가발집도 다 그런지 모르겠는데 가발을 사면은 장착이 무료. 어허! 그래서 그 가발을 장착하는 거를 installation이라고 하더라고요. Install이라는 단어는 그 포토샵이나 뭐 MS 워드 이런 거 <laughs> 설치할 때나 쓰는 말이 아닌가? 세팅, wearing 뭐 이런 게 아니고 installation이라는 멋있는 단어를 쓰더라고요. 카운터 보시는 분이 네가 원하는 스타일이나 뭐 특별히 원하는 컬러 같은 게 있니? 뭐 딱히 없고요. 그냥 한번 다 써봐도 돼요? 그랬더니 어 그래 써봐. 그리고서는 머리를 그냥 대충 이렇게 포니테일로 묶으래요. 제가 머리를 붙임머리를 한 상태에서 갔습니다. 그래서 머리를 이렇게 묶고서는 이렇게 똥을 틀래요. 그래서 똥을 틀었더니 언니가 가발 망을 척 이렇게 씌워주고선 가발을 마음껏 양껏 다 써볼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제이제이님이 미국의 이런 가발집들에서 가발도 직구를 여러 군데에서 해보고 한국에서 특수머리를 하시는데 가발 세팅도 경험이 많진 않지만 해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분을 따로 불러가지고 가발 installation을 한번 해보신 적도 있었어요. 한국에서. 미국에서 근본 installation을 하러 가시니까 너무 행복해 하시더라고. 막 이것저것 다 써보시면서 일단 가발값을 지불했는데 $1,500. <gasps> 야, 여기 뭐만 하면 100만 원이래. 그래 그래 그래도 이 가발값에는 팁이 안 붙는 게 어디야 하면서 이렇게 돈을 지불을 했죠. 150만 원.
그냥 쓰고 계세요. 벗지 마시고.
그럴까? 그러니까 이렇게 예쁜 상자에다가 뭐 이것저것 증정품까지 넣어가지고 포장을 해줘요. 그리고서는 살롱 안쪽으로 이제 가발 세팅이나 아니면 제거 혹은 관리 등등을 해주는 경대들이 이렇게 쭉 놓여져 있는데 거기가 지금 다 만석인 겁니다. 장사 너무 잘 돼. 그래서 2층 가서 좀 기다리래요. 그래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쁜 쇼핑백 들고. 그럼 이쯤에서 여러분이 붙이는 타입의 가발 매일 접착제로 붙이고 매일 떼는 건가요? 라는 의문점이 들겠죠? 아니요. 이걸 한번 접착제로 가발을 쫙 붙여놓은 다음에 그냥 이대로 사는 겁니다. 이대로 잠자고 세수하고 출근하고 다시 집에 와서 <laughs> 잠자고 이렇게 며칠을 보내는 겁니다. 길게는 2주까지도 유지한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요. 대개 1주 정도 유지를 하고서는 떼낸 다음에 뭐 이것저것 관리하고 머리 감고 다시 부착하고 뭐 이런 생활을 한다고 합니다. 특히나 이런 접착식 가발을 쇼비즈니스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사용하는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서 카디비가 하는 그 수많은 헤어스타일들, 요게 다 본인 자연모가 아니고 가발입니다. 아니 근데 헤어라인 같은데 보면 너무 자연스럽잖아. 요게 다 레이스 프론트 접착식 가발로 이렇게 붙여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카디비 공연 영상 중에서 노래하던 중간에 갑자기 가발을 냅다 벗어서 던지는 요런 연출이 있었잖아요. 난 솔직히 이거 연출이라고 본다. 연출이 아니고선 냅다 벗어서 던질 수가 없다. 왜 제가 이게 연출이라고 생각하게 되었는지는 차차 보시면 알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저랑 제이제이님이 이렇게 가발 installation을 할 수 있는 자리가 생겼나봐요. 내려오시래. 그래서 촉촉촉 갔어요. 저는 마이클이라는 분한테 가발 세팅을 받았는데요. 이분이 또 텐션이 장난이 아니다. 그리고 이 살롱 자체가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되게 핫해졌기 때문에 다들 뭔가 카메라에 어떻게 노출될지를 아는 <laughs> 분들이었어.
Zoe is here and she's about to try on some wigs. Yeah, there she is. <laughs>
가발을 붙이기 전에 밑작업부터 들어갑니다. 일단 되게 꾸덕한 헤어젤 이렇게 쫙 짜가지고 헤어라인에다가 쫙 쫙 발라. hairline의 모든 머리털을 쫙 붙여서 뒤로 넘깁니다. What is this?
I'm about to prepare your hair for the installation.
I see.
First step to an install is to secure your hair. So what we're going to do is we're going to give you some cornrows.
I see. Uh-huh. I'm counting on you.
Chill, I got you.
이제 머리 닦기를 들어가는데요. 한 줄씩 한 줄씩 나눠가지고 디스코 닦기로 cornrow를 따아갑니다. 저는 모질 자체가 가늘고 머리카락도 그렇게 빽빽하지 않은 머리카락이라서 좀 이렇게 굵게 굵게 닦아줬어요. 근데 옆자리에서 <laughs> 제이제이님 보니까 이분은 저보다 머리카락이 빽빽하게 있고 모질도 훨씬 더 굵어요. 그래서 더 가늘게 가닥이 많게 닦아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아프시다면서 이렇게 이렇게 찾고 계시더군.
많이 땡기세요? 저는 장난 아니게 땡겨요. 머리카락이 두꺼워서 이렇게 많이 누르면서 따야 돼요.
그리고 이 딴 가닥들이 이렇게 쪼로록 나와 있잖아요. 이 가닥도 이렇게 싹 다 올라가 있는 그런 머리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옆에 서랍에서 실과 후크 한 장 손처럼 생긴 바늘을 꺼내는 것입니다. 알고 보니까 이 바늘이 가발 세팅할 때 되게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바늘 이름 것 같았어요. 끝이 이렇게 피부 안 찌르게 조금 뭉툭하되 요렇게 요렇게 두피 위에서 바느질하기 수월하게 이렇게 휘어있는 그런 바늘이었습니다. 그리고 실도 꽤 두터운 실을 썼는데요. 제 자연모 뒤통수에 이렇게 올려놓은 꼬랑지들이 떨어지지 않도록 어떻게 어떻게 바느질을 해서 요거를 엮어 놓습니다.
I have never seen before like this.
Got you.
So interesting.
Mm-hmm.
그리고 나서 저는 처음 보는 이런 가발 접착 전용 제품들이 등장을 하는데요. 스프레이로 생긴 가발 전용 glue라는 것이었습니다. 어허이! 그리고선 가발망을 씌워주는데 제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가발망은 요런 소재였어요. 망사 같은. 그런데 이 집에서 쓰는 가발망은 정말로 스타킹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 스타킹 같은 가발망을 쫙 씌워주고 이마의 hairline에서부터 한 3에서 5cm 정도 한 이만큼을 쫙 glue를 뿌려가지고 고정을 시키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귀까지 요 가발망으로 덮었잖아요. 귀 부분을 가위로 톡 까! 그리고 귀를 쏙 내놔.
Now.
그런 다음에 이제 본격 glue 액체 타입으로 생긴 걸 꺼내가지고 이마 hairline 부분에다가 차차차차차차 바릅니다. 요 glue의 텍스처가 약간 목공풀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쭉 짜놓고 꼬리빗으로 싹 이렇게 훑으면서 평평하게 다지는 그런 느낌? 그리고 제이제이님은 저보다 닦아야 할 자연모 가닥수가 <laughs> 많아서 그런지 계속 이렇게 머리를 닦고 계셨는데요. 갑자기 그 헤어 클리닉 같은 거 할 때 쓰는 그런 온열 이렇게 하는 거 있죠. 그거를 가져와가지고 한 5분 10분 이렇게 방치를 해두는 거예요. glue를 말리려고 하는 거였나? 뭐 모르겠어요. 참고로 이 가발 installation 하는 데는 보통 2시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거 이대로 하고 자야 된다. 2시간 걸렸는데 그날 떼면 어우 안 되지.
그 다음에 또다시 가발용 실바늘을 꺼내서 뒤쪽에 있는 가발망을 제 자연모에다가 또 고정을 시켜줬어요. 목덜미 쪽 헤어라인에는 글루를 사용하지 않으니까 일부러 이렇게 실바늘로 딱 고정을 시켜주는 것 같았습니다. 가발망이 휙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laughs>
그리고 글루가 이제 다 말랐잖아요. 고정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글루 앞에 요 이마 쪽에 있는 가발망을 가위로 짜 싸싸싸싸싸싸싸 조금씩 잘라 나갑니다. 그러고 나니까 제가 정말 정말 민머리처럼 <laughs> 되었죠.
She almost feel bald, don't you?
<laughs>
Look, she almost feel bald, don't you?
이러고 나서 헤어라인을 다시 한번 알코올솜으로 깨끗하게 닦아주는 것 같았어요. 왜 그래요? 그러니까는 메이크업이나 스킨케어 발랐던 거 아니면은 유수분 같은 거를 좀 날려야 접착력이 더 좋아져서 가발이 깨끗하게 오래 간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본격 가발을 씌우기 전에 어디다가 붙일지를 보기 위해서 한번 느낌을 이렇게 보는데요. 헤어라인을 어디쯤에 맞출지, 구렛나루 처리는 어떻게 할지 이런 느낌들을 지금 딱 체크하는 것 같았습니다. 마이클이 말하길 이 작업이 가발 붙이는 중에서 가장 중요한 작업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이걸 요렇게 붙이느냐 아니면 요렇게 붙이느냐 구레나루 어떻게 붙이느냐 등등에 따라서 자연스러움이 확확확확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다시 가발 벗고서는 이마 쪽 헤어라인에 가발망이 살짝 하얗게 떠 있잖아요. 그거까지 싹 붙여버립니다. 요거는 아까 가발망 붙일 때 1차 작업보다는 훨씬 더 도톰하게 붙이고 다시 한번 꼬리빗으로 싹 이렇게 미장해주는 것처럼 <laughs> 작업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가발을 뒤통수에부터 이렇게 씌워주는데요. 가발 뒤통수 쪽에 후크가 있잖아요. 요거를 딱 뒤에서 꽉 잠가준 다음에 가발의 망사가 이렇게 너덜너덜해 있잖아요. 요거를 다시 한번 가위로 싹싹싹싹 잘라줍니다. 그리고 가발 헤어라인에다가도 글루를 이렇게 쫙 뿌리고 또 한번 이렇게 꼬리빗으로 쫙 평평하게 만들어서 가발을 붙이는데요. 가발 붙일 때 가장 중요한 게 구렛나루 쪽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떨어지기도 제일 쉽고 뜨거나 울면 아, 가발이다 이렇게 알게 되는 부위이기 때문에 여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하고요. 그리고 헤어라인 여기도 또 뜨거나 울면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넓은 밴드 고무줄을 옆에서 이렇게 서랍에서 꺼내와가지고 헤어라인에다가 이렇게 쫙 감아줬습니다. 그랬더니 옆에 있는 아줌마가 하는 말이 너 이거 처음이지? 머리에다가 이렇게 두르는 고무줄 그 매일 밤 하고 자야 돼. 그래야 가발이 오래가고 덜 뜬대. 여기가 아무래도 얼굴 근처니까 뭐 땀도 나고 근육도 움직이고 해서 뜨기가 쉬운 부분이니까 여기를 매일매일 잡아줘야 되나 봐요. 어허. 그리고 가발의 뒤통수를 이렇게 까고서는 다시 한번 후크를 꽉 조이고 가발 뒤통수 쪽에도 글루가 쓰이지 않은 거잖아요. 그래서 또 한 번 실과 바늘을 꺼내서 가발을 내 자연모 덩어리에다가 이렇게 꼬매줍니다. 그래서 내가 카디비가 이렇게 던지는 퍼포먼스 할 때 저거는 준비된 거다라는 생각을 했던 거예요.
이 가발이 비싼 이유가 인모 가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웬만한 드라이기, 고데기 이런 건 먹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타일링 어떻게 해줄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좀 이렇게 loose한 웨이브 넣고 가르마 이쪽 옆으로 타고 싶어. 그래서 오케이 알았어 하더니 이 가르마 작업을 다름이 아니라 hot comb, 뜨거운 빗으로 하는 것이었습니다. 난 저렇게 이렇게 열원이 밖으로 노출된 위험한 기계를 어디다 쓰는가 했어. 가발 가르마 작업할 땐 정말 유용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분들의 미적 기준에서는 가르마 있는 부분은 flat하게 되어야 예쁜 것, 좋은 것인가 봅니다. 그래서 열심히 이렇게 가발을 짝짝짝짝짝짝 빗어가지고 너의 가르마 이제 flat하게 되었어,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이렇게 가발 장착이 완료되었습니다.
Mm-hmm. Ooh.
가발 장착했잖아요. 사장님이 이렇게 불러. 너 진짜 머리 너무 예쁘게 됐다. 우리 가게 인스타에 올릴 사진 좀 찍자. 그래서 아, 예, 예. 그랬더니 티셔츠를 이렇게 하나 줘. Hair queen 뭐 이렇게 된 거. 그래서 예 하고서 이렇게 티셔츠 이렇게 입었지. 그랬더니 그 허리를 좀 까야겠대. <laughs> 속에 있는 티셔츠가 안 예쁘대. 그래서 이걸 올리래. 에, 에, 에. 그래서 사장님이 시킨 대로 거기서 걸어 나와봐. 이렇게 한 번 더, 한 번 더 걸어 나와서 한 바퀴 돌아볼까? <laughs> 이런 거 다 해드리고.
Save $200 on wigs online now.
요 가발을 세팅하고 나니까 머리를 이렇게 cornrow를 쫙 따가지고 쫙 올렸지. 그 다음에 glue를 몇 겹 해가지고 이렇게 가발망으로 쫙 붙여 올렸지. 그 다음에 또 가발로 쫙 올렸지. 그랬더니 얼굴 자체가 쫙 올라갔다. 그래서 난 요거 가발 장착하고선 찍은 셀카들이 너무나 만족스러워. <laughs> JJ님도 요렇게 가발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가발을 사면은 installation은 공짜라고 했잖아요. 팁까지 공짜라고 하지 않았지. 미국은 사람 손이 닿는 서비스는 뭐든 팁을 줘야 하는 나라잖아요. 가게에서는 모객을 하고 가발을 팔아줄게. 무료 installation이라고 해서 사람을 너희 미용사한테 보내주면은 팁은 너희가 do your best 해가지고 하든지 말든지 이런 시스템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아, 이 팁을 몇 프로 줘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200 현금으로 마이클한테 전달해줬습니다. 요 가발을 사면은 요런 걸 같이 줘요. 그래서 이건 뭐지? 제빵사 모자인가? 이렇게 생각했더니 아하, 가발이 잘 때 막 마찰되면서 망가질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좀 맨질맨질한 그런 재질이 이중으로 되어 있고 hairline이 뜨지 않게 잡아줘야 된다고 했잖아요. 요 hairline은 banding 처리가 된, 이렇게 뒤집어 쓰고서는 꼬리로 꽉 점매가지고 이렇게 하고선 자는 거지. 그래서 요걸 하고 자는데 물론 내 머리로 잘 때보다 불편함이 있지. 그런데 진짜 웃긴 게 인간은 적응의 동물. 이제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고 3일 지나니까 할만해지더라. 하지만 요 가발을 쓰고서는 할 수 없는 게 있습니다. 물놀이 못하고요. 땀 많이 나는 거를 웬만하면 하지 말래요. 가발 들뜨고 뭐 이렇게 속에서 이렇게 쉬고 뭐 이럴 수가 있어서. 그리고 계속해서 여기서 쫙 당기고 있는 거다 보니까 머리를 되게 옥죄는 그런 느낌이 계속해서 든다. 근데 며칠 있다 보니까 할만해진다.
뿅! 가발을 붙이고 나서 지금 세 밤을 잤습니다. 대단하다 나. 머릿결 상태는요, 습기랑 이런 걸 먹으면은 늘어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제가 한국에서 붙임머리 할 때 썼던 그런 모질보다는 다른 모질인 것 같으다. 좀 부해진 게 있는 것 같아요. hairline 쪽은 살짝 이렇게 보면은 뜨긴 했습니다. 덜렁덜렁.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잔머리 인척하는 애들 있잖아요. 얘네랑 섞여가지고 봐줄만 하죠? 기본적으로 아침에 일어나도 자다가 일어나도 이 정도로 세팅이 돼 있는 상태니까 나는 아예 스타일링이나 고데기를 하나도 못한다 라는 분들한테는 좀 괜찮을 것 같고요. 저도 은근 머리하기가 편했습니다. 뭔가 이슈가 있다면은 얘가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코랄색을 먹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를 무의식 중에 긁고선 이렇게 보니까 오렌지색이 묻어있어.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머리가 슬슬 가려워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마 이거를 딱 떼고 나면은 발냄새가 나지 않을까. 떼보도록 하지요. 얘를 제가 갖고 있는 화장솜에다가 치치치치치치 해서 이게 약간 오일 베이스인 것 같거든요. 오, 되게 독한 향수 냄새가 나네. 그리고 구렛나루는 첫날부터 살짝 떨어졌는데요. 사실 요렇게 hairline이 조금 팔랑팔랑한 것들은 그 glue 스프레이로 집에서 여기만 살짝살짝 붙여가면서 유지를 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오! 오! 지금 실로 연결해 놓은 부분이 뒤통수에서 덜렁덜렁 거리고 있죠? 아, 간지러워. 싹둑 싹둑. 절대로 내 머리카락은 자르지 않고 가발도 자르지 않고 실만 잠깐 한번. 와, 이거 강아지들 엄청 좋아하겠다. 오! 울, 나의 소중한 머리카락들과 함께 반쪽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어서 이렇게 안 떨어지는 건가 하고선 유튜브에서 이거 자주 하는 언니들이 어떻게 하나 찾아봤거든요? 안 떨어지는 게 맞네. <laughs> 그렇다고 이거 한 번에 쫙 하면은 그건 왁싱인 거죠. 요만큼 남았다, 요만큼. 아, 죽겠다. 내 메모리 카드가 남은 시간은 5분! 5분 안에 이만큼 뽀샤버린다.
2,000 years later.
아, 이거 떼는데 한 1시간 걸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발을 떼고 나니까 의외로 두피가 꽤 괜찮을 리가 있겠냐! 가발을 붙였던 glue를 엄청 많이 사용했던 이 hairline은 살이 가발 제거를 하면서 같이 까졌습니다. 그래서 첫날 이 hairline 까진 살이 이렇게 보였잖아요. 다음날 되니까 살이 더 빨갛게 올라오고 머리 감을 때 물 닿아서 쓰리고 며칠 지나니까 이게 아물면서 이렇게 각질로 올라오고.
지금도 여기 hairline이 까졌던 곳이니까 아물면서 조금 색소 침착이 남은 그런 상태입니다. 뭐 언젠가는 균일해지겠죠? 무엇보다도 제가 붙임머리 한 위에다가 또 가발을 뒤집어 쓰고서 며칠을 지냈던 거다 보니까 머리에 손을 어떻게 넣든 트러블이 있어. 그래서 지금 한 2주 이상 동안 고생 중이고요. 한국에 돌아오자마자 그 두피 때문에 붙임머리는 다 떼버렸습니다. 뭐 딱히 쇼비즈니스에 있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일반인들도 이 가게에 손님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왜 이렇게 접착식 가발이 대중적이 될 수 있었을까를 생각해 봤을 때 한국에서는 뭐 꾸미는 용도가 아니더라도 머리를 거의 매일에 가깝게 자주 감는 문화가 있죠. 그리고 우리나라 여름은 습해. 미국은 물이 센 것도 있고 머리를 한국만큼 자주 감진 않아. 특히나 미국 서부 같은 경우에는 덥긴 하지. 근데 거기는 그늘만 지면 서늘합니다. 습기가 덜해서. 그래서 가발을 쓰고도 땀이 뻘뻘 나고 이런 상황이 별로 유지가 안 될 수도 있고, 그리고 흑인 인구가 많아서 나는 뭐 생머리라든지 여러 가지 헤어스타일을 연출하고 싶어 라는 니즈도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자기 자연모로 헤어스타일링을 하기에는 더욱더 많은 어려움이나 더 많은 시간이 걸리니까 가발을 장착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bye!
Le spectateur s'interpelle à fracasse, apostrophe, puis c'est tapage pour jusqu'à la fureur, car c'est le fait du courage.